여러분, 혹시 스크린이 아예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온 나라 사람들이 그냥 가구 하나, 그거 하나에 옹기종기 둘러앉아서 같이 웃고 또 같이 울고 무언가를 배우던 그런 세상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바로 라디오가 만들어냈던 세상이죠.
자, 보세요. 가르치고 계몽하고 심지어 영감을 줄 수 있는 기기. 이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죠. 라디오는요, 처음부터 그냥 뭐 소리 나오는 기계? 그런 게 아니었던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을 직접 움직이는 그런 힘을 가진 매체였던 거죠.
자, 그럼 이 신기한 기술이 어떻게 미국 가정의 가장 따뜻한 중심, 뭐랄까, 전자난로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 시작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시간을 거슬러서 천구백삼십 년으로 가볼게요. 이때 라디오를 가진 미국 가구가 무려 천이백만 가구였어요. 와, 이것도 꽤 많아 보이죠. 근데요, 놀라지 마세요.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왜냐하면 불과 십 년도 안 된 천구백삼십구 년이 되자마자 이 숫자가 두 배 이상, 그러니까 이천팔백만 가구로 그냥 폭발해버리거든요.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이 성장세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죠. 이래서 라디오를 천구백삼십 년대의 인터넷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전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온 나라 사람들을 하나로 쫙 연결해 준 거니까요.
이렇게 라디오가 그야말로 모든 것의 중심이었던 시대, 우리가 바로 이 시대를 라디오의 황금기라고 부르는 건데요. 그럼 궁금하잖아요? 대체 사람들은 뭘 들으면서 그렇게 열광했을까요?
그 수백만 명을 사로잡았던 건 다름 아닌 소리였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소리만으로 대체 어떻게 라디오는 사람들 머릿속에 생생한 상상의 극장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와, 장르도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막 심장이 쫄깃해지는 범죄 드라마부터 시작해서 온 가족이 배꼽 잡고 웃는 코미디, 그리고 뭐 광활한 서부를 막 달리는 듯한 서부극까지. 이게 그냥 방송 프로그램이 아니었어요. 그 시대 사람들의 삶, 그 문화 자체였던 거죠.
그리고 여기서 최초의 국민 스타들이 탄생합니다. 근데 좀 특별해요. 바로 목소리 스타들이죠. 얼굴은 본 적도 없는데 목소리만 딱 들으면 아, 그 사람이구나 하고 모두가 아는 그런 슈퍼스타들이요. 이 사람들 목소리 하나에 정말 온 가족이 웃고 또 같이 울고 그랬다니까요. 근데 라디오가 그냥 즐거움만 줬던 건 아니에요. 이게 참 중요한데요.
때로는 힘든 현실을 잠시 잊게 해주는 아주 다정한 친구였다가도 또 어떨 때는 가장 긴급하고 중요한 소식을 전하는 아주 엄중한 목소리가 되기도 했거든요.
바로 이 두 가지 모습, 이게 라디오의 진짜 힘을 보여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한쪽 귀로는 막 코미디 들으면서 대공황의 그 끔찍한 시름을 잠시 잊고, 동시에 다른 쪽 귀로는 대통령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전쟁에 대한 불안감을 함께 이겨냈던 거예요. 라디오는 바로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또 나라 전체를 하나로 꽉 묶어줬습니다.
자, 그럼 이런 엄청난 프로그램들 다 돈이 들었을 텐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정답은 바로 광고입니다. 라디오 덕분에 광고가 드디어 목소리를 얻게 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판이 열린 거죠.
처음에는 그냥 뭐 이 방송은 오에서 협찬합니다. 이 정도가 다였어요. 되게 점잖았죠. 근데 금방 바뀝니다. 광고가 그냥 쇼의 일부가 되어버려요. 한번 들으면 막 귀에 맴도는 그런 노래, jingle이라고 하죠. 그리고 막 짧고 재미있는 콩트 같은 것도 나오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광고까지도 막 즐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이게 바로 요즘 말하는 컨텐츠 마케팅의 진짜 원조 아니었을까요?
자, 이렇게 라디오가 모든 걸 지배하고 있었어요. 정말 영원할 것 같았죠. 그런데 이 모든 판을 단번에 뒤집어 버릴 만한 그런 강력한 존재가 나타날 거라고 과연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거. 그림이 나오는 상자. 바로 텔레비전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등장한 이 무서운 신인은요, 라디오의 황금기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라디오가 여기서 그냥 무너졌을까요? 아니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아주 똑똑하게 진화하기 시작했죠. 그래, 드라마랑 쇼는 너희 가져라 하고 쿨하게 넘겨주는 대신에 음악 방송이나 우리 동네 소식 같은 더 작고 더 개인적인 이야기들에 집중하면서 자기만의 새로운 길을 찾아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라디오의 황금기는 그냥 옛날 이야기로 끝나는 걸까요? 절대 아니죠. 그 시대가 남긴 유산은요, 지금 우리가 매일 즐기는 미디어 곳곳에 아주 선명한 메아리처럼 남아있거든요.
라디오의 황금기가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훈은 아주 명확해요. 첫째, 사람들은 언제나 좋은 이야기를 원한다는 거. 이거야말로 지금 팟캐스트의 핵심이잖아요? 둘째, 세상이 바뀔 때 거기에 맞춰서 유연하게 적응해야 살아남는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동네, 우리 커뮤니티처럼 끈끈한 관계를 만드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요. 이거 요즘 소셜미디어가 추구하는 방향이랑 똑같지 않나요?
라디오가 사람들의 머릿속에 상상의 극장을 만들어줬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즐기는 이 새로운 미디어들은 우리를 위해서 과연 어떤 극장을 만들어주고 있을까요? 우리의 상상력을 더 자유롭게 날아다니게 해줄까요? 아니면 정해진 화면 안에 오히려 가둬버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